우리의 진해성은 황말숙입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 퍼포먼스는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의 성공 스토리는 간단하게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아직 무명의 가수였던 진해성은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었습니다. 공연에서 편안한 대기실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준비를 할 수 있었지만 그녀는 그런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차에서 잠을 자거나 화왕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한 현실을 잘 보여줍니다. 신인 아티스트들은 종종 이런 불공평한 대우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해성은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였고 그 끈기는 결국 그녀를 한국의 탑스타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진해성의 성공은 그녀만의 노력과 투지, 그리고 끈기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모든 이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인생에서는 항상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습니다. 진해성의 예는 우리 모두에게 자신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줍니다. 또한 이러한 성공 스토리는 우리에게 사람을 그의 명성이나 재산 지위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모든 사람은 그 자체로 가치가 있으며 그들을 존중하고 평등하게 대해야 합니다. 결국 진해성의 성공은 그녀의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노력과 투지, 그리고 끈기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여 오늘날의 성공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며 우리 모두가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